지난 4월 일리노이주 한 주택에서 일가족 5명 사망 사건과 관련해 9살 어린 소년이 방화범으로 검찰에 기소됐다는 소식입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사건은 지난 4월 6일 밤 11시경 일리노이주 중부 우드포트 카운티 한 이동주택단지에서 일어났습니다. 당시 발생했던 화재로 2살 미만 유아 3명과 34살의 남성, 69살의 여성 등 모두 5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And I'm just praying for mercy over this and for him to be able to get help and to have a second chance in life, and that this will not affect him for the rest of his life.
화재가 발생한 뒤 출동한 소방관들에 따르면 화재 현장에 있던 한 명의 성인 여성과 어린이는 가까스로 대피해 살아남았습니다. 이후 숨진 일가족 5명의 사망 원인을 위해 부검한 결과 연기 흡입에 따른 질식사로 판단됐으며 경찰은 당시 사건을 살인사건으로 규정했습니다.
He's a child.
수사를 벌인 사법당국도 화재를 의도적 방화사건으로 보았던 가운데 9살 남자 어린이가 불을 지른 것으로 파악돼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검찰은 9살 소년이 나이가 어리다는 점에서 피해자들의 관계와 사건 동기 등은 공개하지 않았으며 다만 어려운 결정이었음은 전했습니다.
And I'm just praying for mercy over this and for him to be able to get help and to have a second chance in life, and that this will not affect him for the rest of his life.
검찰의 일가족 5명을 방화로 살인한 혐의로 법정에 서게 되는 9살 소년. 유죄가 확정될 경우 최소 5년에서 많게는 성인이 되는 21세까지 집행유예 기간을 둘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He's a child.